오, 그렇게 저 뭐야, 귀뚜라미를 이렇게 물에다가
얘네가
먹어라.
아유, 바보 보질 않나 봐요.
이야, 와. 아, 얘네들이 약간 좀 싸나운가 봐요.
예, 엄청 싸나워요.
와.
거북이들은 이 치악력이라고 해서 무는 힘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작은 거북이라도 할지라도 물리면은 어, 엄청 아프죠.
예. 예. 아니, 여기 이렇게, 와, 이게 이렇게 저기가, 저기 이빨인가요?
큰 거북이들한테 먹히면은
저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온 게?
턱뼈입니다. 턱뼈가 돌출되어 있는 거예요.
턱뼈. 그러면은 우리 머리가 두 개인 거북이 마차가 있습니다.
아차.
아, 이 녀석이에요. 이 머리가 두 개인 마차. 이 거북이 종류는 뭐예요?
얘는 늑대거북입니다.
아, 늑대 거북이에요?
늑대거북이.
어, 그때 제 사장님 영상 봤어요.
얘가 네.
얘가 헤엄을 못 친다고.
네, 못 쳐요.
어, 그럼 얘는 먹이 같은 것도 각각 입에다가 넣어주고, 그러니까 좀, 좀 케어가 필요한 친구겠네요.
그쵸.
어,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돌연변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얘는 되게 잘 보석, 네네. 그쵸. 어, 이게 사실상 확률적으로 이제 알에서, 한 알에서 한 마리만 부화한다는 게 기본적이잖아요.
어, 네. 네.
근데 사람도 쌍둥이가 나오듯이 얘네도 한 알에서 쌍둥이가 나오는 확률이 영 점 영의 확률이에요. 그 소수점 단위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얘네는 그냥 쌍둥이가 아니고 샴쌍둥이라는 종류예요.
음,
몸이 이렇게 붙여서 나와요.
아, 샴쌍둥이 그렇네.
쌍둥이가 나올 확률에서도 영 점 영영 단위로 내려가야 샴쌍둥이가 나오는데 그 샴쌍둥이가 대부분 알에서 전부 죽거든요.
네. 네, 그치.
근데 알에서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생존을 하면서 점점 커가고 있으니까 이게 사실 확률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아, 네.
그래서 제가 이걸 먹이를 먹이다 보니까 한쪽만 먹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한쪽만 먹어도 잘 살아있어요.
한쪽만 먹어도 어차피 안에 있는 내장 기관은 하나라는 추측이 가능하네요, 그러면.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 잘 모르는데 사이즈가 제법 커요.
네.
그러니까 어, 귤 정도만한 사이즈? 그죠? 귤 정도 돼 보이고 목도 꽤 두껍고 건강한 거죠, 지금 얘는.
네, 지금 엄청 건강해요.
엄청 건강한 거고. 얼마나 된 거예요, 얘는? 키운, 예.
얘가 지금 일 년 정도 됐으려나?
아, 일 년 정도?
그럴 거예요.
어, 야, 독특합니다.
음. 아유, 아유, 힘 세다.
힘도 세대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좀 약할 수도 있는 개체인데 힘도 세고 먹이도 어쨌든 잘 먹는 거 보면 건강하게 이렇게 좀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이 녀석들이 얼마나 커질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거는 그럼 판매를 하는 개체는 아닌 거죠?
아예 안 합니다.
어.
보고 싸운다. 저러고 싸우냐?
어이구, 거북이가 저러고 싸운대요. 어, 어, 이렇게 손으로 찔, 이렇게 찔러가면서.
손으로 공격을 하네요.
어,
좀 보기 힘든 장면인데 저거는.
어, 어, 저렇게, 어, 어, 머리를 저렇게 찔러대네?
이게 애정 표시는 아닌 거죠?
아닙니다.
어, 얘네 거북이 이름 뭐예요?
얘네는 페닌슐라라고 홈플러스나 이런 마트 가시면은 거북이들 분양하는 애들 있죠?
네. 네.
이만해집니다.
아, 일반적으로 그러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북이들.
그쵸? 어휴, 공격한다.
아, 근데 자꾸 찌르네. 음, 야, 너도 공격을 좀 해봐. 음.
지금 얘가 서열 일 위예요. 이 큰 수조에서.
아, 이 위에 있는 애가 서열 일 위.
네.
어, 어이구, 자꾸 눌러대네. 음. 어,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 또 유목이랑 거북이랑 또 이렇게 멋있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또 힘든, 아, 그러니까 보기 힘든 늑대 거북이 있다고 그래요.
네.
얘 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와, 눈이, 눈이 하얘 왜?
아. 얘는 늑대 거북인데, 음, 백반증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음, 사람한테서는 백반증인데 이제 파충류들한테 백반증이 들어가면 그 자체로 좀 희귀해지거든요.
음. 아, 얼굴이 하얘지는.
네네. 얘 지금 자고 있는데,
어. 자, 아, 지금 눈이 하얀 게 자서 그런 거예요?
네, 지금 눈 감고 있는 거예요.
아, 눈을 감고 있는 거예요? 어, 너무 신비로워 보여요. 되게 약간 좀 독수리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게 늑대 거북인 거죠?
네네.
아, 여기 보면 안내문이 써 있어요. 얼굴이 하얀 초희귀 늑대 거북. 아, 백변증. 아, 이것도 그럼 판매를 하는 개체인가요? 어?
아니요, 여기 있는 애들은 저희가 키우는 애들이에요.
아, 치, 어, 눈을 떴어요.
어, 떴다.
와, 어, 잘생겼다. 와, 이게 보기 되게 힘든 고기라고, 아니, 고기랜다. 보기 힘든 거북이라고.
예, 엄청 보기 힘들죠.
거의 뭐 전 세계 아까 보니까 열 마리가 채 안 되는, 안 될 수 있는 거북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이런 독특한 거북이도 있습니다.
아까 저기 보신 마차는 전 세계에서 한 마리예요.
네.
저거는 이제 원해도 절대 구매하실 수가 없어요.
아,
확률적으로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이 마차는 전 세계에 한 마리밖에 없는,
생존해 있는 거북이 중에는 거의, 네.
그쵸. 생존해서 또 자라고 있는 거북인 거니까 아예 구할 수가 없는 거겠네요.
그렇죠. 원해도 이제 돈이 많아도 이게 애초에 확률적으로 알에서 부화를 해서 살아남는 개체가 없죠.
음. 아, 되게 귀한, 잘 자랐으면 좋겠다, 마차야. 건강하게 잘 자라렴.